네, 안녕하십니까. 위한솔입니다. 우리 김백규 씨랑 최정원 쇼호스트 방송 보고 오신 분들 저희 무궁화꽃이피었습니다. 계속 함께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위한솔이고요. 이번 방송은 여러분들께 코지스팟의 스니커즈 제품들 보여드리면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방금 1시간 쉬다 왔어요. 아까 1시간 방송을 하고 지금 1시간 쉬다 왔는데 잠깐 밖에 나가가지고 산책을 좀 했어요. 머리 좀 식힐 겸 여기 스튜디오 워낙 덥고 이 조명 아래에서 1시간 넘게 이렇게 얘기를 하다 보니까 막 정신이 나갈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나가서 막 걸어 다니다 보니까 날씨가 어쩜 이렇게 좋은지 진짜 출근하는 버스에서 막 뛰쳐나가고 싶은 그런 날씨였거든요. 아마 여러분들도 그러실 것 같은데 다가오는 여름철 대비하셔서 여러분들 시원한 마린룩 준비하시는 분들 있으시죠? 오늘 만나보시는 제품이 아마 마린룩 좋아하시는 분들 혹은 마린룩 연출해보고 싶으신 분들한테 가장 적합한 스니커즈가 될 것 같습니다. 만나보시는 제품 코지스팟의 제품이고요. 저희가 여러분들께 바다의 기운을 담아서 그 아주 아름답고 청량감 넘치는 슈즈들 지금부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미 많은 분들께 사랑을 받았고요. 오늘 만나보신 제품은 여성용 제품으로 준비가 되어 있는데 제가 방송을 하게 됐어요. 우리 춘향이, 춘향아! 듣고 있느냐? 내 인연! 방송 끝나고 전화를 할 예정입니다. 우리 춘향씨가 못 오신 관계로 제가 여러분들께 아주 친절하게 소개를 해드릴게요. 물론 뭐 제가 신은 모습은 여러분들한테 잘 못 보여드리겠지만 발을 한번 구기고 신어보든가 아니면은 아무래도 제가 지금도 이제 모델 생활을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한테 조금 더 패션 팁이나 이런 것들을 잘 알려드릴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오늘 만나보시는 제품들 가운데 220하고 230 화이트 제품 같은 경우는 품절이 됐대요. 많은 분들한테 이미 사랑을 받았어요. 오늘 들어오시는 분들은 사이즈 보고 컬러 보고 내 사이즈 있을까 고민하지 마시고 일단은 먼저 들어와 보셔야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제품들 중에 제가 하나만 먼저 콕 집어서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릴게요. 뭘 보여드리는 게 좋을까요? 저는 개인적으로는 이렇게 나와 있는 지금 모노 그레이 컬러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릴게요. 이 컬러 같은 경우는 220이 또 다 나갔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230부터 50까지는 선택을 해보실 수 있는 제품이 되겠고요. 오늘은 59,000원 이상 구매하셨을 때 무료 배송으로 간다는 거. 지금 보시는 이 제품이 코지스팟에서 나와 있는 스니커즈 제품입니다. 그냥 여러분들이 상상하시는 바로 그 스니커즈의 디자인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하나 다른 게 있다면 일단은 러버 몰드 사용해서 outsole이요. 정말 짱짱하게 나왔어요.
그러니까 이 부분이 사실은 접지력을 만들어주는 부분이고, 특히나 여름철에 비 많이 오고 그때 여러분들 대리석 위에 지나다니실 때 미끄러지기 시작하면 이제는 얼굴이 다치고 몸이 다치게 되는데, 러버 몰드 자체는 워낙에 짱짱하고 접지력이 좋다고 알려져 있기 때문에 그런 데 다니셔도 여러분 진짜 무리 없게 준비가 돼 있고요. 나와 있는 앞코 한번 보세요. 앞코가 굉장히 두툼하게 동그랗게 올라와 있죠. 여기 특징이 뭐냐, 제가 마린룩 말씀드렸죠. 살짝 돌려볼게요. 앞코 위쪽으로 나와 있는 지금 요 우리가 여기 베라라고 하죠. 아니면 텅, 혀라고도 많이 이제 부르실 텐데, 요 부분에 패턴이 올라와 있는 게 마린룩으로 스트라이프 패턴이 그레이와 화이트가 쫙 하고 뻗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요거 잘 안 보이니까 조금 더 잘 보이는 컬러로 금방 바꿔서 보여드릴게요. 요런 느낌. 짜잔. 보이시죠? 그러니까 지금 보시는 컬러 같은 경우는 블루하고 레드, 화이트가 이렇게 싹 하고 올라와 있는데, 요 느낌은 그냥 보자마자 오, 저게 바로 마린룩이지라는 느낌 드실 겁니다. 그러면서 위에서 내려다 보시면 어떤 특징이 있냐면, 저는 이 슈즈 방송을 제가 지금 세 번째 하고 있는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요 앞에 toe cap 부분에 요 부분이 굉장히 단단해 보인다라는 느낌 받으실 거예요. 근데 중요한 거는 이 부분의 쉐입이 보통은 어떻게 되어 있나요? 우리가 알고 있는 이제 캔버스 같은 거 보면은 여기가 반듯하게 들어가 있죠. 물론 그것도 좋아요. 근데 이제 요즘에 보시는 슈즈들, 특히나 여름철에 여러분들이 요런 브랜드 슈즈를 보신다라고 한다면 요 앞에 toe cap이 지금 둥그렇게 한번, 이거 한번 빼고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보시면 둥그렇게 한번 들어갔다가 나왔다 다시 나오죠. 그러니까 요 부분이 하트 쉐입으로 지금 싹 하고 기가 막히게 들어가 있는 거예요. 이게 신었을 때 참 예쁘더라고요. 그러니까 위쪽부터 지금 쫙 뻗어나오는 이 베라의 스트라이프 패턴과 만나는 지점, 이 toe cap 지점이 둥그렇게 한번 시선을 뺏어주기 때문에 여러분 발 크신 분들 있죠. 사실은 요 스트라이프 패턴이 이렇게 쭉 하고 뻗어있기 때문에 발이 너무 길어 보이지 않을까? 발 크신 분들한테는 조금 부담이 되실 수 있는데, 이렇게 떡하니